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는 미국 캘리포니아에 사는 여덟 살 어린이 김온유입니다. 여긴 다섯 살 어린이 제 동생 사랑이고요. 오늘은 저 뭘까 파리지옥을 제가 어제 엄-, 홈디포에 가서 엄마랑 같이 사왔는데요.
파리지옥. 홈디포.
어제와 사랑씨, 어제와 오늘 파리를 한 마리도 못 잡았죠. 그래서
파리 꿈을 있었어.
거미라도 줘볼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거미, 거미 살아있네요.
거미.
죽은 줄 아는데.
응, 거미 무서워.
그러니까 일단 통 버려 이거. 핀셋으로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
무서워.
문을 열고. 야, 너 밑에 있으면 안 되겠냐? 야, 이리 와. 너는
오늘, 오늘 우리 파리지옥 깨태
파리를 잡은 것이요. 너는, 너는 얘한테 잡아먹힐 것이요. 얘를 파리 어떻게 집어넣지? 어?
너무 커!
왼손으로 해보자.
다리가 너무 길어서 몸통을 집어넣어줘, 그 안에.
몸통을.
문탕, 문탕, 문탕.
오, 됐어요.
헉, 잡았어.
잡았어요, 잡았어.
Oh my God.
야, 들어가면 안 돼? 야.
나도, 나도 이제 지가 알아서 하게.
네네. 이를, 이렇게 잡아 먹었는데요. 이제 버려, 이거.
한번 볼까? 어떻게 하는가?
거의 죽을, 죽은 애여가지고 별로 안 움직이네요.
어?
이것도 가시가 있어가지고 바로 움직여서, 바로 움직여서 막 이렇게 하면서 나올 줄 아는데 어떻게 된 거야 이거?
맛있다.
아, 일단은 성공했습니다. 안 움직이네요. 하지마. 맞아. 자, 짜자자자자자자. 망가졌잖아 이거 어떻게 하지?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번엔 진짜 파리를 갖다가 해보고 싶은데 다음번에 봐요. 안녕.
안녕, 사랑이. 뽀뽀.